봄에는 전문점보다 맛있는 미나리 도토리무침 드세요. 도토리묵은 묵칼로 반으로 자르고 먹기 좋은 두께로 잘라주세요. 냄비에 물이 팔팔 끓으면 도토리묵 넣고 중강불 일 분 삼십 초, 전체적으로 진갈색으로 변하면 건져서 찬물에 헹군 후 체에 받쳐 물기를 빼주세요. 도토리묵에 소금을 뿌려 밑간을 해주세요. 미나리는 식초물에 살살 흔들어가면서 세척하고 샘물로 헹궈 물기를 털어주세요. 먹기 좋은 길이로 자르고 오이도 어슷 썰어주세요. 무침 그릇에 다진 마늘, 고춧가루, 간장, 올리고당, 참기름, 으깬 통깨 넣고 섞어주고 야채를 넣고 무친 후 도토리묵 넣고 살살 무치면 봄내음 가득한 미나리 도토리무침 완성! 향긋하고 아삭한 미나리의 향과 시원한 오이의 맛, 탱글한 도토리 식감 조합으로 입맛이 되살아나요.